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4월 20일 토요일입니다.
4월 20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거야 틈만 나면 추경 요구, 위석 많다고 국민 혈세가 삼짓돈인가. 두 번째 제목은 정부 의대 증원 조정 건의 수용, 위정대화 돌파구 삼아야. 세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리 대표, 중동 리스크 속경제 살리기 협치에 나서라.
4월 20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추경보다 긴급 민생법안 출연해 21대 국회 처리를.
4월 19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의대 증원 자율 조정 새 해법, 의료계도 대화 나설 때다. 두 번째 제목은 전방위 폭주 위력 과시가 국민 요구라는 야오만과 착각. 세 번째 제목은 총선 참패에도 윤 책임 백서 만들 용기조차 없는 여당.
4월 20일 한겨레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2000명서 한발 물러선 정부, 이제 본격 협의로 의정 갈등 풀어야. 두 번째 제목은 국회 본회의 다시 오른 양곡법, 쌀 소비 감소에 맞는 해법 찾아야.
4월 20일 세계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의대 증원 자율모집 허용, 의정 갈등 해결 정기 삼아야.
4월 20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검찰청 출판 허위로 드러나면 민주당 책임져야. 두 번째 제목은 정부 기업 가계 모두 긴축의 시간 길어진다. 세 번째 제목은 대학 자율로 결정된 의대 증원. 의사들도 합리적 목소리 내야.
4월 20일 경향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재명 대표의 만나자, 전화한 윤 대통령, 협치 기대한다. 두 번째 제목은 의대 증원 규모 대학의 위임, 현실성 있는 절충안이다.
4월 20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윤 이 내주 첫 회동, 협치 물고 특일.
4월 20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의대 증원대학 자율조정, 의정대화 불씨 살리는 계기로. 두 번째 제목은 대통령 긍정평가 최저 23%, 부정평가 최고 68%. 세 번째 제목은 윤 집권 2년 만에 이에 전화의 첫 회동 제안, 이게 정상이다.
4월 20일 연합뉴스에는 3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다시 입법 독주 시동 건 거야. 협치의 책임 무겁다. 두 번째 제목은 의대 증원 자율조정 방안, 의정 갈등 해법 도출 계기 되길. 세 번째 제목은 윤대통령-이재명 첫 통화와 회담, 협치 중대 전환점 되길.
4월 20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재명 방탄단으로 등장한 이대생 성상납 편법 대출위원. 두 번째 제목은 정부 의대 정원 타협안, 만시지탄이나 사태 해결 계기 돼야. 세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과 이 대표 첫 만남, 이제 협치는 불가피하다.
4월 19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21년 만에 중국 추월한 미국 수출, 리스크 요인도 살펴야. 두 번째 제목은 바꾸라는 국민명령, 여야정은 거부할 텐가.
4월 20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정부 첫 증원 축소 발표, 의사들도 협상 응해야.
4월 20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스라엘 이란 공격의 시장 휘청, 전면전은 피하도록. 두 번째 제목은 1,700명으로 줄인 의대 증원, 의료계도 화답하라. 세 번째 제목은 윤 이 첫 영수회담, 민생 살리는 협치 기회로 삼아야.
4월 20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리 통화하고 회동 약속, 진정한 협치 보여주길.
두 번째 제목은 중동발 위기의 유가 환율 불안, 정치권이 고물가 자극해선 안 돼. 세 번째 제목은 정부 의대 증원 자율조정 수용, 의사들도 한발 양보하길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